Thank you for joining me today and welcome to Inseok's 53rd English class. I'm your host, 인석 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동사의 다섯 번째 시간으로 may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살펴보죠. 과연 may는 또 어떤 식으로 쓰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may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해도 좋다, 뭐뭐일지도 모른다의 의미로 허가, 추측의 의미로 씁니다. 예문을 보면 May I speak at the meeting? 이라는 허가의 예문과 She may be at home 이라는 추측의 예문이 나온 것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허가의 의미인 can과 may에 대한 부정형 대답은 직설적인 표현인 no you can't, may not 대신 I'm afraid, sorry, you can't, may not 의 형태로 쓴다는 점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문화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영어는 직설적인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항상 돌려서 말하는 편이죠. 이때 쓰는 것이 바로 지금 배운 조동사이고요. 하지만 정말 강하게 말하고 싶을 때는 직설적인 표현을 쓰는데 대표적인 것이 뒤에서 배우게 될 명령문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개념 설명 마무리하고 이제 문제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문제풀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든 문제를 다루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중요한 문제들만 선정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은 댓글로 달아드릴 예정이니 본인이 문제를 잘 풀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제 잘 풀어왔다고 생각하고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May I have some ice cream? 2번 That may not be true. 3번 May not sit. 4번 May not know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This is the end of our 53rd lecture. 여기까지 해서 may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동사의 여섯 번째 시간으로서 mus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next time. Take care.